<laughs> 서연아, 꼭 그걸 굳이 타야 되겠어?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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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타네. 아이고, 잘 타네. <laughs>
ส่องกระจกแล้วสวยยัง
아이고, 이거 어쩌면 좋아. <laughs> 서연아, 이따가 민호 오빠랑 그리고 미나 친구 오는데?
와.
어?
친구.
그러니까 지금 빨리 잠자자.
응. 친구 왔어? 알아요.
알아?
응. 느낌.
<laughs> 아유, 말귀는 잘 알아들어요. 코 자고 일어나면은 민호하고 미나 와 있을 거야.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나저나 피로 어떻게 해? 그 멜로디북 sold out 돼가지고.
음, 어떡해요.
어?
음, 괜찮아요. 피로 and 다른 봐요. 다른 거.
다른 거 지금 제품 보고 있어?
네.
어, 그 지금 people many waiting 하고 있잖아, 멜로디북.
네.
그거 손님한테 잘 talking 해가지고 어, 좀 waiting 해달라고 얘기해.
손님. 네. 음.
그게 인기가 많네.
음.
한국에 계시는 진 형님분께 부탁드려가지고 거기 본사에 전화해가지고 확인까지 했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지금 제품이 없어가지고 다른 새로운 제품을 오더해가지고 그걸 좀 대체로 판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One, one, one week 사, 사십오 개.
아, 일주일 만에 사십오 개가 다 나갔어? 근데 왜 한국에 그게 없을까? 피로가 다 산 거네.
มันมี มัน มันมี people buy many ตุ๊กตา in Thailand.
아니, sold out이잖아 지금. 아, Korean에서도 many people이 buy 한다고?
อืม
그래도 어떻게 그 단시간에 이렇게 sold out이 될까?
อืม
저희 아내랑 최대한 빨리 다른 제품을 좀 대체할 만한 거를 알아본 다음에 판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แควแคว อะไร ทำอะไร อ่ะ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좋은 아이디어, 좋은 제품 있으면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อืม
<laughs> 우리 구독자분님께 말씀드렸어. 좋은 제품 있으면은 소개 좀 해달라고.
เอเนี่ย 친구 마 구독자분 아 인스타그램 마마페 and อะไรซับซับสไคร 이십 이십 명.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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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가 얘기했거든. 아, 진짜?
อืม ปีโลก็แบบ ว่าอ๋อ where my mama pay only อะไรนะ Korean people and I think โอปา what channel.
와, 그 영상 보시고 <laughs> 어, 어, 오빠가 얘기를 했거든. 제 영상을 보시고 이십 명 넘게 지금 마마페이에 구독을 눌러주셨나봐요. 어쨌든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거 보시면은 가끔 심심하실 때, 아, 우리 피로가 요즘 어떤 거 팔고 있나, 그리고 어떤 신제품이 올라왔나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새로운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가끔 와서 이제 좀 보시면은 또 그것도 재밌잖아요.
네.
최대한 빨리 우리 신제품을 찾아보자. 피로야.
네.
수수.
สู้
ขอบคุณค่ะ
오늘은 태국 방콕에 모터쇼가 열려가지고 저희 장모님께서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모터쇼에 왔습니다. 차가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저 파란불 있죠? 저 파란불은 주차할 때도 많은데 저기는 뭐 브이아이피 뭐 그런 주차 공간이라고 해가지고 못 들어가게 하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그래서 저희 장모님하고 그리고 저희 아내하고 서연이는 먼저 이렇게 들어가시라고 하고 저는 주차하고 이제 합류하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 모터쇼하고 그리고 또 뭐 애견 또 페스티벌 있다고 하는데 거기 가게 되면은 영상으로 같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는 방콕 무엉통탄이 근처인데요. 이곳에서 이제 많은 거 하더라고요. 뭐 이렇게 모터쇼도 하고 여러 가지 박람회를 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엄청 넓죠. 끝이 없습니다. 와, 저는 우선은 식구분들을 만나고 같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경하려면 끝도 없겠네. 예전에 여기 한번 아기 용품 박람회 때문에 한번 왔었는데요. 엄청 크더라고요. 여기 뭐 당연히 저희 대한민국 국산차가 있겠죠? 국산차도 한번 이따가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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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왜, 내 딸. <laughs> 어, 이상해, 서연아? <laughs>
โอเค
뭘 먹었지? 어, 여기 있네. 뭘 먹을까? 우와, 더럽게 비싸다. 왜 이렇게 비싸?
โอ้ก็จะมันเป็นเมืองทองธานีโอป้า อ่าใช่
무엉통탄이라 비싼 거야? 너무 비싼데?
นี่ก็แพ็คแพ็คทุกสิบบาท ใช่
이게 백육십 바트라고? 대박.
เป็นโคลาหรือแฟนต้า
아, 판, 판타. 예.
แกงกะหรี่ไก่จ้า
사장님 졸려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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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졸려요? 안 졸려? <laughs> 와, 이 초밥이 얼마라고? 백, 백육십 밧?
แพ็คลูกสิบบาท 오빠 taste 진짜 맛있어.
아, 먹어, 먹어. 오빠, 오빠 안 좋아하잖아.
เร็ว 안 좋아해 오빠.
안 좋아, 안 좋아. 아, 싫어. 안 좋아. 싫어. 안 먹어.
오빠 거짓말.
안 먹는다고, 진짜.
จริงๆอร่อย จริง
오빠 거만 먹을 거야. 싫어. 찡찡해, 찡찡은. 피로 찡찡 먹어. <laughs> 아, 모터쇼 한 지가 사십이 년이나 됐어? 와, 방콕에서 모터쇼를 그래도 꽤 오래되었네요.
ก็จะเป็นชาแบรนด์
아, 사십이 개국.
เนี่ยออเดีย
<laughs> 한국. 가자.
내일 된다고? 내일?
네, she said she said to, tomorrow and 사람 can go 지금เป็น 브이아이피 and new and นั่นแหละ new อ่ะ อืม ไม่ใช่ ก็มัม มัมมัมมัมมันเฮสซอย우리 유튜버
아, 진짜? 어, 그 브이아이피라고 그러지. 유튜버라고 그래, 오빠 유튜버. 어, 어.
ไม่แต่ยังไงวันนี้เราก็มาตมอยู่แล้วไง
안 된대? 아니, 이만 구독자인데 안 된대?
ใช่แต่ว่ามัน long time เนอะป่ะ
어? 썩문 피플이라고 그러지, 구독자. 그럼 뭐야, 우리?
โอ้ไม่อะไร ก็ ต้องไปดู <laughs> ไม่ใช่ก็ไปคอยังงีคอยังงีจะโคจะ <laughs> นี่มัน long long time เดี๋ยวกันนะ
우리 여기 밥 먹으러 온 거야? <laughs> 우리, 어, 우리 여기 밥 먹으러 온 거네?
นี่ต้องลงข้างล่างแต่ว่ามัน
아니야, 절로 가야, 차 파킹 한 대로 가야지.
ไม่ go go down and dog dog and 고양이 so
여기 다음, 다운스테? 그래, 그럼 뭐 자동차 보러 왔다가 고양이하고 강아지 보러 가게 생겼네.
โอ้นั่นน่ะอะไรนะเบนเบนเทอรี่จากัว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지 뭐.
next week ก็ได้
다음에 오자, 다음에.
นี่
오늘은 브이아이피 손님하고 그 방송 관계자들만 이렇게 관람할 수 있다고 하네요. 가자, 가자. 또 펫 박람회는 이십오일에서 이십팔일까지 이렇게 해갖고 제가 지금 이십삼일이거든요. 뭐야. <laughs> 우리,
고양이 강아지 보고 싶어요.
우리 피로는 항상 오빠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아요.
음.
어? 우리 장모님 여기 왜 따라오신 거야? 어?
ยี่สิบห้าถึงยี่สิบแปด วันที่มาวันเสาร์แล้วกัน
<laughs> 날짜를 저희 아내가 확인을 했어야 되는데 날짜도 확인도 안 하고, 거기다가 이제 모터쇼도 오늘 이제 브이아이피하고 이제 방송 관계자만 이제 관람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그것도 확인이 안 돼서 결국에는 뭐 오늘 허탕 쳤습니다.
มันมืด ป่ะ 토요일 토요일 간다.
토요일?
네.
어, 그때 family랑 같이 오는 거야?
네.
그래? 저희 장인어르신 모시고 그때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크기도 엄청 커가지고 지금 주차장도 헤매고 있습니다. 아, 오늘 피로야. 오늘 하루 일진이 안 풀리는 날이다.
เป็นในนั่นนะแบ็คแบล็คพิงอ่ะ คอนเสิร์ตเออคอน เอ้ คอนเสิร์ต ก็ซูเปอร์สตาร์ Korea come here for concert เดี๋ยวกี้
블랙핑크 왔었다고? 아, 여기서? 아, 진짜? 아, 여기서? 서연아, 다음에 또 만나요.
네, 또 만나요.
빠빠이.
바이바이.
안녕. 쭈쭈. <laughs>